하파데이 안녕하십니까, 재팔티비 김재팔입니다. 준비해서 병원 가려고요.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환자가 많이 밀려서 사실은 제가 원래 예상일보다는 한 4, 5일 정도 뒤로 미뤄졌는데 대기 환자가 되게 많은가 봐요. 그래서 이제 치료를 받으려고 어제 병원에 가서 코로나 검사를 받고, 코로나 검사를 72시간 이내에 반드시 받아서 음성 판정을 받아야 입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병원에 가서 코로나 검사를 받았고, 오늘 아침에 병원에서 연락을 받아서 오늘 오후에 입원해도 된다. 그래서 2시에서 4시 사이에 입원 수속을 밟고 입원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입원하는 거는 아시다시피 항암치료 때문에 입원을 하게 되는 거고요. 제가 알고 있는 거로는 이제 여기 가슴 위쪽에 텔레포트라고 이렇게 정맥 주사를 이렇게 꼽아서, 중심 주사를 꼽아서 일로 이제 주사액을 집어넣어서 항암 치료를 하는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부작용에 대한 걱정이 없을 수가 없죠. 그 주변에서 <laughs> 받아보신 분들, 경험자분들 얘기 들어보면 아주 다양하더라고요. 부작용에 관련된 것도. 근데 미리 걱정하고 싶진 않고요. 겪어봐야죠, 저도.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래서 그거를 받고 나서 속이 정말 뒤집어지는지, 많이 힘든지 있는 그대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무섭거나 그렇진 않고 잘 받아보자, 긍정적으로 끝까지 한번 밀어보자, 그런 생각입니다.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 잘 받고 또 경과에 대한 말씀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재팔티비여 영원하라! <laughs> Let's go! 왕갈비, 왕갈비. 와, 짱입니다, 짱. 오늘은 첫날입니다. 항암치료를 받으려고 입원을 했는데 들어와서 당연히 피검사, 소변검사 하고 그 다음에 CT 촬영했어요.
CT 촬영하고 어제는 엑스레이까지 찍었는데 아마 내일 케모포트 다는 시술하고 항암 치료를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안 해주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여기 스케줄이 또 있으시니까 미리미리 얘기는 안 하는데 일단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뭐 이상 유무가 없어야 되고 뭐 제 소변 검사나 혈액 검사나 이런 것들 다 체크한 거에 이상이 없으면 정상적으로 그 치료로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는 집에 온 것처럼 그렇게 막 불편하고 그러진 않네요. <laughs> 낯설거나 그러진 않고 다 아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시설 이용이나 이런 것들이 다 너무 편안하게 이용하고 있으니까 별로 불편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첫날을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치료 잘 받아야 되겠죠. 화이팅! <laughs> 여기다 마크해놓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케모포트 삽입하는 거랍니다. 아, 이게 환자실하고 완전 다르네. 돈가스도 나오고. 식사 끝. 금식한 다음에 먹어가 그냥 너무너무 맛있네. 22시간짜리 항암제를 맞고 지금 방금 또 새로 받았어요. 내일 오후 4시까지 맞이한답니다. 대박. 와, 잘해봅시다.
자, 저는 1차 항암 치료를 무사히 마치고 복귀를 했습니다. 부작용 있었죠. 제일 먼저 이제 받으시는 분들 부작용 심한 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증이 되게 많으실 텐데 부작용 있었습니다. 속도 좀 미식거렸고 힘도 많이 빠지고 찬 거 먹으면 막 입안에 날카로운 얼음 먹은 것처럼 막 마비 막 오고 손발도 차가운 걸 못 만집니다. 수돗물 이렇게 차가운 것도 못 대고 그런 거를 그렇게 빨리 느낄 줄 몰랐는데 그 첫날 몇 시간 지나고 나서 슬슬슬슬 오더라고요. 그런데 막 깜짝 놀라거나 뭐 그럴 정도는 아닙니다. 참을만 하고요. 미식거리는 거는 사실은 사람마다 좀 강도가 다르죠. 저는 좀 비위가 강한 편이고 비위가 좀 약하신 분들은 좀 더 그럴 수도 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파인애플 이렇게 잘라놓은 거 그거 좀 먹고 과자 같은 것도 좀 준비를 해서 이렇게 먹기도 했습니다. 음료수도 마찬가지고 약간 미식거릴 때 먹고 싶었던 그런 것들이 있으면 조금 준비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웬만한 병원에는 다 소형 개인 냉장고가 다 있으니까 거기다 놔두셔도 되고 너무 차게 해서 드시는 건 아마 안 될 거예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랬어요. 그 부작용 중에 찬 거 만지면 막 그런 게 오더라고요. 막 찌릿찌릿하고 막 입안에 들어가면 입안에 막 마비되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런데 다 풀립니다. 그 다음날 되니까 좀 덜하고 제가 이제 어제 끝났거든요. 어제 끝나서 하룻밤 푹 자고 일어났더니 오늘은 좀 덜해요. 감각은 오는데 좀 덜해요. 그러니까 며칠 지나면 또 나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2주 텀으로 봤는데 일주일은 그래서 조금씩 고생을 하고 나머지 일주일은 이제 바로바로 또 체력을 충만시켜야 되겠죠. 충전을 딱 시켜갖고 또 열심히 또 받고 이러면 되겠습니다. 1차 항암 치료를 받아본 사람으로서 전 12차까지 봐야 돼요. 12차. 그러니까 약 6개월 정도 걸리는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아직 받아보지 않으셨던 분들, 그 다음에 또 앞으로 받으셔야 되는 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저도 왜 걱정을 안 했겠어요. 우려가 있고, 전 또 혼자서 지금 막 한국에 혼자서 지금 뭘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잡생각들이 좀 많이 들긴 하지만 일단 긍정적인 생각을 좀 가지고 우리만 나만 이렇게 받는 거 아니잖아요. 전국에 뭐 10명 중에 3명이 지금 암 환자로 뭐 그렇다고 그러는데 뭐 작은 암이든 큰 암이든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받는 데까지 열심히 받아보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그 드시는 거 좀 잘 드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체력 충전을 잘 해서 씩씩하게 또 암을 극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 대장암 3기입니다. 12차까지 치료를 받아야 하고요. 그러나 끝까지 열심히 한번 받아보려고요. 그래서 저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힘내셨으면 좋겠고 대한민국의 모든 암 환우분들 화이팅입니다. 열심히 하시고 재팔티비도 화이팅! 대한민국도 화이팅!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We can do it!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